오늘 이 이야기는
기묘한 사건들로부터 시작을 해.
1992년 9월 11일 추석이었어. 경상남도 마산에서
조상님 산소에 성묘를 갔다가 산을 내려오고 있었어. 저쪽에 뭔가 이상한 게 보여.
고압선 철탑에 뭔가 요상하게 매달려 있는 거야. 다가갔어. 뭐야? 또 봤는데 시신이 있었어.
젊은 여자가 나일론 끈으로 목을 맨 채 죽어 있는 거야. 근데 유서가 나왔는데 내용이 아주 기묘해.
10월 28일을 앞두고 세상 살기가 싫어졌어요?
근데 이상한 일이 또 벌어져. 이번엔 인천에 있는 한 산부인과야.
저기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면 안 될까요? 산부인과 의사가 30대 중반의 산모를 엄청나게 설득을 하고 있는 거야.
갑자기 낙태 수술을 해달라는 거야.
왜?
10월 28일에는 아이가 있으면 안 돼요.
왜?
가족 전체가 증발한 사건도 있었어. 이번에는 경기도 군포로 가.
엄마, 아빠, 그리고 고등학생, 중학생 두 딸, 초등학생 막내 아들.
이 없어진 가족의 친척들의 증언이 있었는데 뭔가 좀 이상해.
이 양반들이 친척들을 찾아와서 자기네 집에 가구며 뭐 이런 가재도구들 있잖아. 이런 것들을 나눠주면서 이런 얘기를 했대.
10월 28일이 되면 이런 것들은 아무 필요가 없어져요.
모두 다 한 날짜를 가리키고 있잖아. 92년 10월 28일.
이날 도대체 10월 28일에는 무슨 일이 있길래 이들이 이러고 있는 걸까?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지.
서울 마포구 성산동에 한밤중에 주택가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3,000명이야.
국내 언론 그리고 해외 방송사까지 총출동이 됐어. 현장 생중계를 해.
인파를 헤치면서 그들이 모습을 드러냈어.
와, 뭐지?
10월 28일만을 기다려온 바로 그 사람들.
휴거하세요?
예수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하여 재림할 때 구원받는 사람을 공중으로 들어 올리는 것.
이제 좀 생각이 날 것 같은데 그때 우리가 9살이었고 10월 28일.
그쵸, 그쵸. 막 책도 팔고 그랬어.
저 학교에서도 몇 명 안 왔었어요.
이때 서울역 광장, 뭐 명동, 고속터미널, 지하철 이런데 사람 많은 데서는 어김없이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었어. 시간이 없습니다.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휴거되려면 주 예수를 믿으세요.
그러니까 목이 터져라 외치면서 또 이런 전단지를 나눠줬어.
응, 봐봐.
종말 전에 예수가 재림을 해서 선택된 자들만 하늘로 들어올린다.
아.
그게 바로
그때가 바로 1992년 10월 28일 24시다.
전국에 250개 교회 신도가 10만 명이. 열풍의 시작은 요 한 권의 책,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종말은 오는가? 온다면 언제인가?
한마디로 이 책은
인류 종말 시나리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종말의 첫 번째 단계가 휴거. 92년 그날에 세계 도처에서 10억 명이 동시에 사라진다는 거지. 지상 최대의 인간 증발 사건이 벌어진다는 거야.
사랑하는 가족들이 유서 한 장 남기지 않고 순식간에 사라졌다면.
비행기 조종사가 휴거되자 비행기는 추락하고
자동차 기사가 휴거되자 거리마다 온통 대형 교통사고로 사상자가 발생하고.
휴거 다음은 7년 대환란이 온다는 거야. 이건 뭐냐면 10억 명이 하늘로 다 올라가잖아. 그러면
3차 대전이 일어나고 전 세계가 적 그리스도의 손아귀에 들어간다.
적그리스도 아나?
반대편이겠지.
그치. 그리스도에 대적하는 적그리스도.
7년 동안 이 적 그리스도로부터 뭐 대학살이 이루어지고 여기에 뭐 질병, 천재, 지변까지 무려 50억 명이 사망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인류가 다 멸망한다는 얘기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휴거되지 못한 사람들은 여기에 남아서 고통만 받다가 죽는다. 이런 내용. 그러면 도대체 이런 예언을 한 사람이 누굴까?
성산동에 있는 다미선교회.
10월 28일 1초도 어기지 않습니다. 외쳐야 합니다. 우리는 10월 28일을 강하게 외쳐줘야 합니다.
이 예언을 한 사람이
다미 선교회의 이장림 목사.
근데 왜 궁금하지 않아? 왜 하필이면 92년도 10월 28일일까?
여기서 예언가 하면 떠오르는 사람 있잖아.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예언가.
응. 노스트라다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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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예.
실제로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종말하는 해가 언젠지 알아? 1999년이야.
400여 년 전에 쓰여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서.
1999년 7월 하늘에서 공포의 대왕이 내려오리라.
휴거가 오고 나서 7년 대환란이 온다 그랬지.
99년에서 7년을 빼면 92년.
아,
92년은 92년일 수 있다.
어.
근데 왜 하필 날짜는 10월 28일이냐?
어.
뭐 그럴 수 있잖아.
성경에 보면 마지막 순간에
데살로니가 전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고린도전서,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15장 51 신년인
그러면 이제 생각해봐요. 어디 시간으로
맞네.
그리니치 천문대냐, <laughs> 미국 뉴욕이냐, 한국이냐.
네.
만약에 나라별로 24시에 온다 그러면 이제 다다다다다다닥 올라간다는 건데.
시차 문제에 대한 해답을 이장림 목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한국 표준시 10월 28일 자정이다.
K 휴거, K 휴거.
그렇지, K 휴거. 의문점이 또 있어. 시간은 그렇다 치고 한국 시간에 맞춘다 치자. 그러면 휴거의 순간에 어디 써야 되냐?
지붕과 벽은 부딪히지 않는데.
오,
그러니까 그야말로 진짜 뭐 영화나 만화에서처럼 그냥 쑥 이렇게 통과해서 가는 거지, 몸이.
영혼만 나가듯이.
그러면 소지품이나 이런 입고 있는 옷들은 어떻게 해? 어떨 것 같아?
몸만 하늘로 올라간다. 다른 물질들은 하늘로 올라가지 못한다.
대박.
자, 그럼
인공적인 거는 다 이 자리에 남는데.
나는 휴거가 되면 아마 여기 금니하고 임플란트하고.
네 몸에서는 뭐가 여기 남을까? 어디 손댔지?
어떻게 보면 그 자리가 좀 매우 을씨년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그러면서.
그러니까 휴거를 믿는 사람들은 정말 이제 절박한 거야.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이제 기도에 매달리기 시작하지. 그 중에 한 분이 있어. 정희 씨라고. 당시 30대 초반이었는데 초등학생 두 아이를 둔 엄마였어.
아, 오랜만에 보는 거네요. <laughs>
매일 밤 이렇게 자정 예배를 드렸대. 애들도 다 교회에서 재우고 그야말로 열정적으로 매달렸던 거야.
그때는 이제 예수님 재림하시면 자석이 쇠 저기 하는 것처럼 쫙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 합당한 사람들이 전기에 끌리듯이 쫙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이분이 휴거에 매달리게 된 건 바로 꿈 때문이었어.
깜깜한 밤에 이분이 배를 타고 가는데 저쪽에 플랜카드를 단 배가 떠 있는 거야.
플랜카드에 뭐라 뭐라 글씨들이 써져 있는데 잘 안 보이다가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어? 92년 휴거.
그렇게 써있는 배들이 갑자기 주위를 쫙 둘러싸고 있더라는 거야.
그래서 목사님한테 다음날 가서 목사님 이런 꿈을 꿨는데 이게 뭔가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다미 선교회는 꿈을 굉장히 중요시했대. 그러니까 하나님의 직접 계시라는 거야.
어.
그런 꿈을 못 꾼 사람들은 마음이 어땠을까?
간절하지.
그치? 약간 불안한 거야. 아, 이게 내 믿음이 좀 부족한가? 아니면 아, 이러다가 나만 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불안한 거야.
제발 휴거되는 꿈을 꾸게 해주세요.
꿈을 꾸게 해주세요. 꿈을 꾸게 해주세요.
예배마다 이 꿈을 꿨다라는 사람들이 이제 간증이 막 넘쳐났어.
예수님 천국 가서 뭐라 그랬어?
네?
들춰보고 예수님 천국 가서 뭐라 그랬어?
1992년에 내리신다고 하고요. 다미타운도요. 지켜주신다고 하고요.
지켜주신다 그러고,
마귀들한테요. 시험 안 들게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시험 안 들어주고.
하면서 내리꽂습니다. 그쪽으로 씩씩씩씩 하면서 무지무지하게 빠른 속도로 휴거돼서 올라갑니다.
설립 4년 만에 전국 92개의 지부.
그리고 해외에 40여 개 지부. 폭풍 성장한 거야.
Rapture will occur on October 28, 1992. Jesus is coming.
이렇게 다미선교회가 급성장하니까 다른 교회들도 오히려 가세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휴거를 주장하는 교회가 전국에 250여 개 교회가. 그리고 신도 수는 10만여 명이 이 휴거 열풍에 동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휴거 열풍에
이름을 붙는 사건이 일어났어, 드디어. 91년 1월 17일.
미군이 주도하는 다국적군이 사우디 국경지대를 넘어서 쿠웨이트 쪽으로 진격해 들어갔으며.
그 다국적군이 이라크 수도인 바그다드를 융단 폭격하는 모습이 생중계됐지. 바로 걸프전.
어.
인류의 전쟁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말로만 듣던 전쟁을 우리가 안방에서 보게 되니까 <gasps> 사람들 얼마나 놀랬겠어.
어.
그 생생한 장면을 영화에서만 보던 장면인데 영화보다 어떻게 보면 더 끔찍한 거잖아.
어. 어.
이러다가 3차 세계대전 오는 거 아니야? 어? 이러다 진짜 종말 오는 거 아니야?
유흥가에는 손님이 끊겼어.
마트마다 그냥 사재기하는 사람들의 행렬이 줄을 잇고,
그리고 이제 서점가에는 이런 아까 종말론 이런 것들을 다룬 책들이 불티나게 팔려. 종교 부분 베스트셀러 1위를 했대.
아이고. 당신은 종말을 위한 마지막 카운트다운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 모르는가?
이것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 휴거는 하늘이 정한 그날에 정확하게 일어날 것이다.
이 책을 읽고도 구원받는 기회를 놓친다면
그것은
그것은 당신의
그것은 당신의 책임이다.
당신의
책임이다.
와, 읽는데 소름이 계속 돋는다.
그치.
와.
기회를 줬다. 너가 지옥에 가는 건 이제 네 책임이야.
그러니까.
이 마지막 구절이 너무 섬뜩한 거야.
그리고 또 아예 학교를 그만둔 학생들도 있었어.
어차피 다녀봤자니까.
응.
급기야는 교육청에서 휴거에 현혹되지 말아라 하는 가정통신문을 각 가정에 보내기까지 했어.
심각한 거네, 이 정도면.
일이 커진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멀쩡히 다니던 직장 다 때려치고,
뭐 적금도 다 해지했어. 그냥. 그리고 어렵게 가진 첫 아이를 낙태한 임신부도 있었고.
심지어 뭐 집이며 재산, 뭐 아파트 모든 것들 다 처분하고.
이게 휴거 열풍이 막 불 때가 한여름에 절정에 오르는데 이 여름에 비닐하우스에서 집단 생활을 한 거야.
어머머머.
철야 기도를 드리고 젖먹이부터 학생, 노인 전부 다.
너무 답답하다, 지금.
그지? 최악이지. 결국엔 검찰이 나서게 돼.
내사에 착수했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야. 왜냐면 죄목이 마땅한 게 없어.
우리나라 헌법에 종교의 자유가 있잖아.
그렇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제 발로 찾아간 사람들이잖아.
네.
그리고 재산도 자기 손으로 내놓은 거야.
네.
그런데 더 이상 검찰이 주저할 수 없게 만든 사건이 발생하게 돼.
집 나간 아들을 찾아달라는 아버지의 탄원서가 지방신문에 실렸어.
고등학생인 외아들이 갑자기 사라져서 아버지가 생업을 포기하고 아들을 찾아서 전국을 헤매고 있다.
근데 이 아들이 어떤 아들이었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뭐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았대.
아들이 이제 어떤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한동안 집에 안 들어오더니 결국 가출을 한 거지.
사람 이름이 쭉 써있는 종이가 있는 거야.
어.
막 보니까 아들 이름도 있고 또 막 다른 사람 이름도 막 있어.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 옆에도 이런 식으로 계속 순교 장소가 적혀 있는 거야.
어.
아까 얘기했잖아. 휴거 있고 나서 뭐가 있다 그랬지? 7년의 대환란. 그 시기 동안 적 그리스도와 싸워서 이 땅에서 순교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그 명단이 그거라는 거지.
아들이 처음에 이 휴거 얘기를 꺼낼 때만 해도 아유 뭐 그냥 며칠 그러다 말겠지 싶었어. 근데 이게 아닌 거야. 생각보다 너무 심각한 상황인 거지.
그래서 아버지는 최후의 카드를 꺼내들어.
가출했던 아들이 마지막 문안 인사를 한다고 아버지한테 찾아온 거야.
어머, 또 도의는 있어.
그래가지고 이 애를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킨 거야. 이렇게라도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다.
근데 정신병원에서 얼마 있다가 이 아들이 탈출을 했대.
어떻게 탈출을 했냐면 이 정신병원 퇴원하는 사람한테 쪽지를 써가지고 우리 이거 우리 교회에 갖다 주세요. 저 여기서 좀 내보내주세요.
그 응답이 더 대박이야. 그 교회에서
아주 아주 나로서는 좀 이해가 좀 안 됐어. 쇠톱하고 절단기를 몰래 네, 넣어줬대.
아, 넣어줘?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화장실을 이제 쇠창살을 자르고 병원을 도망 나온 거지.
이 휴거 때문에 없어진 아이들이 한둘이 아닌 거야.
그래서 이제 부모들이 대책협의회까지 구성을 해가지고 휴거 집단을 엄벌해달라.
전 다른 말 다 못 믿어요. 동생이 있나 없나.
한번 들어가지고 확인 한번 해보고 나중에 가겠다 이거지요.
자, 이제 드디어 휴거를 한 달 정도 앞둔 9월 22일이야. 다미선교회 이장림 목사가 드디어
검찰의 전격 연행이 돼.
28일에 휴거를 주장해온 다미선교회 이장림 목사가 검찰에 연행돼서 지금 조사받고 있습니다.
이 죄명은 사기다. 신도들이 헌납한 이 돈을 교회 계좌로 받지 않고 개인 계좌로 받은 거야. 34억 4천만 원. 사기죄가 성립되려면 그런 게 있어요.
네.
근데 기망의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뭐냐? 나도 이번에 알았는데 속이려는 의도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야.
만약에 이장림 목사가 자기도 진짜 휴거가 올 거라고 믿었으면 사기가 아닌 거야.
그치. 그거 어떻게 증명을 해?
그렇지.
근데 이 목사 집에서 놀라운 증거가 발견이 됐어.
뭘까?
바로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는 게 발견돼.
자, 근데 이 채권의 지금 만기일이 93년 5월 22일이야.
5월 22일.
휴거에서 위에서 그러면 찾으러 내려와야 돼. 은행은 이 땅에 있잖아.
모르셨군요. 저는 사실 이번 휴거의 대상자가 아니고 그 7년 대환란의 시기에 순교해야 될 그런 사람이에요.
Oh my God. 그거 까먹고 있었네.
네. 그래서 활동비를 준비한 거야.
그래서 이 채권 덕에 검찰은 사기죄로 이 목사를 구속시키는데 성공을 했어. 너무 다행이야.
이장림 목사를 구속하는데 성공해!
잘했어.
됐어.
아하.
이제 됐어.
그러면 그거 믿던 사람들 다 떨어져 나가야지.
떨어져 나가야지.
아하.
그럴 줄 알았지.
집 나간 아들, 딸들, 아 이건 아니구나 하고 돌아올 줄 알았어.
다 돌아오겠거니 생각을 했을 텐데 그렇지가 않았어. 오히려 다미선교회에 더 많은 신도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 왜냐? 이 목사의 구속은 핍박이다.
언론 보도는 그냥 다 거짓말이라고 믿었대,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은 이건 그냥 생 가짜뉴스라 이건 거야.
그렇게 D-2, 휴거 이틀 전이야.
신도들한테 마지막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출입증을 발급을 했대.
신도들은 이 출입증을 그 천국행 티켓이라고 불렀대.
그렇겠지.
이 천국행 티켓을 받은 사람이 1200명. 여기 내 얼굴이 있으니까 되게 묘하네.
7년 동안의 대환란이 시작된다는 휴거가 불과 몇 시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그날이 왔어. 운명의 날이야. 혹시나 싶어가지고 좀 뒤숭숭해서 구경 나온 사람.
그렇지.
아니 이거 어디 특종거리 없나? 특종 하나 잡으려고 온 기자들도 있을 거고.
드디어, 드디어 오늘이구나.
다미선교에서는 야외에 대형 TV를 설치해서 사람들이 휴거되는 과정을 이제 보여주겠다, 너희들한테. 전 세계 생중계를 하려고.
그리고 드디어 운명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어.
와, 장난 아니다.
10, 9, 8,
7, 사람들 막 와, 6, 5, 4, 3, 2, 1,
땡. 근데 지났는데도 조용하고 12시가 분명히 넘었잖아요. 그런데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고 계속 있으니까 이제 이거 뭐야 하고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서로 간에.
우리가 알았던 것처럼 거기서 아무 일이 안 일어났지.
그때 아나운서도 그렇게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
아니, 목사를 위한 경찰입니까? 지금 12시 넘었어요. 믿을 수 없잖아요.
우리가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하는 이 뜨거운 소망 때문에 세상에 어떤
달려드는 일부 신도와 가족들로부터 얼굴 등을 맞고
이성문 목사 말 들어서 그래 휴거 잘 됐어? 어?
근데 그 당시 구속되어 있었던 이장림 목사는 그 밤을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
오들오들 떨고 있었겠지.
교도관이 24시간 감시한 거예요. 혹시나 휴거가 안 되면 자해라도 할까 봐.
아, 맞아.
이장림 목사는 저녁을 먹고
평소처럼 성경을 딱 읽고 11시에
설마
잠이 들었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
대단하다, 그 사람도.
자, 이렇게 1992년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휴거소동.
의외로 이렇게 조용히 끝이 났어.
아무 일 없이 조용하게 끝이 났어요.
먼저 네가 궁금해하는 이장림 목사. 일단 징역 1년 선고받았었거든. 1년.
출소 후에 이름을 바꿨어. 이름을 바꾸고 목회일을 하고 있다는 것만 알려줬고 어디에서 뭘 하는지 정확히 몰라.
너무 무섭다.
또 일부 목사 전도사들은 몇 년 후에 다른 곳에서 종말론 단체를 또 이끌다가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다. 그냥 내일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 열심히 사는 것도 하루하루가 의미가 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분명히 앞으로도 어떤 특정 날짜를 언급해서 지구의 멸망이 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러면 분명히 그날은 아니라는 거.
<laughs> 확실히. 정신 잘 차리고 삽시다요.
알겠습니다.
감독님.
알겠습니다.
대낮에
쇠망치를 휘둘러.
성인 남자 4명을 살해했어.
뭐야? 호송줄이 그냥 단번에 끊어져.
깊은 원한이 있다는 거죠.
우발적인 범행이었나?
그분이 오셔.
땅 밑으로 들어가요. 사고는 무슨 사고야?
그의 마지막 최후 진술서야.
나의 죄는 죽어 마땅하리다.